이제 부처님 말씀에 보면은 인과응보라 그랬거든. 원인이 결과를 낳는다. 내가 복을 심으면 은인이 생기고 나쁜 악행을 하면은 원수가 생기는데 찰나찰나에 변하는 탐욕이 지은 업이 너무나 큰 거야. 탐진치 삼독이라 하면은 탐내고 썩내고 이제 어리석고 하는데 삼독이 뭐냐 그러면은 불살생이거든. 첫째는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이 살생을 하면 아예 안 된다 하는 게 첫째고, 왜냐? 인간은 60이 환갑인데 60으로 참 기준해서 명을 받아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윤회를 하는 거야. 살았을 때는 우리 육체 하나 속에서 이 삼혼칠백이 다 하나가 돼가지고 움직이지만은 혼이 하나가 아니고 혼이 삼혼이야. 영혼이라 하는 거는 영구불멸에 영원히 그게 없어지지 않고 천상계로 올라가서 생전에 선업을 잘 지어서 한 그런 영혼은 다시 부잣집에 태어나서 귀한 자손이 돼가지고 또 부유한 집에서 잘 자라서 출세도 하고 하는 것이 이제 윤회 환생이라 하거든. 다시 태어난다, 우리 인간은.